Make it possible. Culture Capital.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가장 핫한 투자가 뭔지 알고 계시나요? 자본시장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최근 씨에프디 투자자의 수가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씨에프디? 뭐지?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간단히 말해 코인, 주식, 원자재 같은 다양한 종목의 가격 변동에 투자하는 거래 방식인데요. 소액으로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 덕분에 많은 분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시작하려니 조금 막막하시죠? 걱정 마세요. 대한민국 이용자 수 일 위를 자랑하는 컬쳐캐피탈 거래소를 통해서라면 누구나 쉽고 빠르게 씨에프디 투자를 시작하실 수 있답니다. 지금부터 컬처캐피탈만의 강력한 장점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업계 최저 수수료. 온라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민감해하는 것이 바로 수수료죠. 컬처캐피탈은 어떤 거래소와 비교해도 가장 낮은 수수료를 자랑합니다. 수수료는 곧 수익률, 정말 싸니까 직접 확인해보세요. 두 번째, 빠르고 안전한 입출금 시스템. 해외 증권사라고 해서 입출금이 복잡하거나 느릴 거란 걱정? No! 국내 최대 payment사와의 정식 계약으로 본인 계좌로 초고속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다른 증권사들처럼 며칠씩 기다릴 필요 없이 수익금을 바로바로 출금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세 번째, 믿을 수 있는 신뢰성. 투자 당연히 아무 거래소에서나 할 수 없죠. 컬처캐피탈은 이 년 연속 소비자 평가 일 위, 케이비에스 어워즈 브랜드 대상 등 수상 경력이 정말 화려한데요. 그만큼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거래소입니다. 게다가 최근엔 대한민국 이강인 선수가 소속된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 구단과 공식 파트너십을 체결했으며 유니세프, 월드비전 등 세계 구호기관과도 꾸준한 기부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신뢰와 사회적 책임까지 함께하는 거래소라는 거 아시겠죠? 네 번째, 고객 중심의 서비스. 초보 투자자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컬처캐피탈은 일 대일 전담 매니저 배정 시스템으로 계좌 개설부터 거래 방법, 입출금까지 전 과정을 전문 매니저가 친절하고 빠르게 도와드립니다. 다섯 번째, 파격적인 프로모션 혜택. 가입만 해도 백 달러를 준다고? 이런 혜택 보신 적 있나요? 그만큼 자본력과 서비스에 자신 있다는 의미겠죠. 게다가 투자금 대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거래 크레딧을 지원하기 때문에 같은 금액으로도 더 큰 투자, 더 높은 수익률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실 컬처캐피탈의 장점은 열 가지, 스무 가지도 더 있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이쯤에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투자처 찾고 계신 분들, 안전하고 수익성 높은 거래소를 원하시는 분들, 요즘 가장 핫한 거래소 컬처캐피탈은 어떠실까요?
Make it possible. Culture Capital.